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덮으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말씀 가운데 경험하고 싶습니다. 깊은 감동을 허락하소서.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이 뜨겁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게 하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다 풀어주세요. 마음도 딱딱하고 강팍한 심령들 다 풀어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옷 입혀주세요. 부드러운 마음 주세요. 회개의 심령을 주세요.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을 채워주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저희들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은혜가 바로 저희들 옆에 있는 영혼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흘러가게 하소서. 너무 고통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찾지도 못하는 그 영혼들, 저희들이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부르짖다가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으로 흘러내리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랑하게 하소서. 죽어가는 한 영혼들, 하나님을 모르는 그 영혼들 바라보며 마음이 아프고 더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영혼들을 볼 때 겸손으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이 땅을 바라보며 마음을 찢으며 울부짖는 저희들의 심령으로 만들어 주소서. 하나님, 마음 아픕니다. 저희들이 죄악으로, 저희들이 어리석음으로, 저희들이 중보기도가 약해서, 저희들이 모습이 이래서 이 땅의 모습을 그대로 방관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불쌍히 보시옵시고, 성령님, 이 땅을 덮어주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이 땅에 가득하게 하소서. 젊은 청년들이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예배에 몰려들게 하시고 가정들마다 하나님을 찾는 그 고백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해서 그것이 목적이 되지 않도록 하시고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종들마다 사역자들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고백하는 저희들 교회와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의 부르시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이 땅을 고치소서. 교회들마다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저희들 모두에게 은혜 주셔서 저희들의 간절한 기도가 작은 촛불이 시작이 되었는데 활활 타는 횃불이 되고 성령의 능력이 뜨겁게 흘러넘치는 용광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불쌍히 보시고 은혜 주셔야만 됩니다. 은총 주셔야만 됩니다. 함께 하소서. 능력으로 감싸 주시고 권세로 옷 입혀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고 은총 가운데 꼭 안아주시옵소서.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이 땅의 영적인 범죄를 통해서 마음 아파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기도의 범위들이 점점 넓어지고 중보 기도자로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지게 하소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성령님 많은 은혜 주실 걸 믿으며 기름 부으실 걸 믿으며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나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대신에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대신에 주의 선하신 나 노래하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대신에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대신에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오직 주님만이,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대신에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대신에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걸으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걸으실 때까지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믿음 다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걸으실 때까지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걸으실 때까지. 주님 주님 걸으실 때까지. 주님 걸으실 때까지.